남성들도 절대로 골다공증에서 자유로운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남자분들은 아니 뭐 골다공증은 여성의 병 아니야? 이렇게 좀 과신하는 경향이 있어서 진단을 받아도 치료를 잘 하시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남성분들께서 골다공증에 의해서 골절이 발생하면, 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내분비내과 김범준입니다. 내귀에닥터와 함께하는 골다공증 인식 개선 프로젝트로 골다공증에 관한 기사를 여러 개 가지고 왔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고 팩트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를 읽어주는 의사, 지금 시작합니다. 침묵의 질병, 골다공증. 나이가 들수록 흔히 접하게 되는 골다공증은 뚜렷한 초기 증상이 없어 침묵의 질병으로 불리며 적절한 시기에 진단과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심각한 합병증이 이어질 수 있다. 골다공증은 뼈에 구멍이 생기는 질환인데요. 부실한 건물이 쉽게 무너지듯이 구멍이 숭숭 뚫린 뼈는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잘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골다공증은 골절이 생기기 전까지 증상이 없죠. 그래서 침묵의 질환, 소리 없는 도둑 이렇게 불리곤 합니다. 결국 골절이 생기고 나서야 본인이 골다공증이 있다고 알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골절이 이미 발생하면 사망률이 1년에 20에서 30%로 올라가고 10명 중에 6명은 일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골다공증은 약 50에서 80%가 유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부모님이 골다공증이 있다, 그럼 본인도 골다공증이 있을 확률이 높은 거죠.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골밀도로 자기의 뼈 나이를 측정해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골절 이후 진단되는 골다공증, 골밀도 검사를 통한 조기 진단이 최선이라는 중요한 제목입니다. 골다공증은 뼈의 밀도가 현저히 낮고 골절이 발생한 이후에야 발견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이미 골절이 생겼을 경우 회복이 어렵고 삶의 질 저하는 물론 사망률 증가까지 할 수 있어 조기 검사와 예방적 치료의 중요성이 강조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골다공증은 이중에너지 X선 흡수 계측법이라는 골밀도 기계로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엑스레이보다도 방사선 조사량이 적고 5분 이내로 빠르게 측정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하고도 매우 효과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골밀도를 바탕으로 골다공증의 진단은 T점수라는 것을 활용하는데요. 우리가 시력 검사하면 자기 시력 알고 계시잖아요. 혈압 측정하면은 자기 혈압 기억하실 겁니다. T점수는 바로 자기의 뼈나이입니다. 주로 폐경 여성과 50세 이상 남성에서 활용을 하고 있고, 이것은 젊었을 때 제일 좋은 골밀도의 평균에서 얼마의 표준 편차보다 멀어졌나를 점수로 보는 것입니다. T점수가 마이너스 2.5보다 낮다, 골다공증이 있는 것이고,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5 사이를 골감소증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T점수가 1 감소할 때마다 골절의 위험은 두세 배 올라가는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골밀도는 골절을 예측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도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50대 이상 여성이 10명 중 4명 골다공증을 겪는다. 남성도 80대 이상 절반에 해당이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네, 우리나라 보고 자료에 의하면 50대 이상 여성의 약 38%, 그리고 70대 이상에서는 무려 70%가 골다공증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폐경이 되면 골밀도를 유지해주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폐경 여성은 매년 뼈가 2에서 3% 정도 약해지는 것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골다공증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남성들도 절대로 골다공증에서 자유로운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남자분들은 아니 뭐 골다공증은 여성의 병 아니야? 이렇게 좀 과신하는 경향이 있어서 진단을 받아도 치료를 잘 하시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남성분들께서 골다공증에 의해서 골절이 발생하면 사망률은 여자들보다 오히려 높은 것으로 되어 있고 재골절률 역시 현저히 증가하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보고에 의하면 70대 이상 남성의 약 20%가 이미 골다공증을 가지고 있고 골감소증까지 포함을 한다면 약 70%까지 골절의 위험이 노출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남성분들 골다공증으로 진단받으시면 반드시 뼈 건강관리, 적절한 치료를 꼭 받으셔야겠습니다. 국가에서도 초고령화 시대에 골다공증의 중요성에서 많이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만 54세와 66세 여성의 경우 생애 전환기 검사에 골밀도가 포함되어 있었는데 2025년부터 만 60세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국가건강검진을 통해서 골밀도 측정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이 나이가 아니더라도 골밀도는 비교적 안전하고 쉽게 측정이 가능하죠. 본인의 뼈 나이가 궁금하다 하시면 의원, 병원 방문하셔서 골밀도 측정으로 골다공증 여부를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